네, 안녕하세요. 알테오젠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. 코난입니다. 자, 오늘 알테오젠 굉장히 상승을 크게 했습니다. 일단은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이 몇 개 있죠. 일단 내일 알테오젠 IR 개최 있습니다. 기업 설명회 개최가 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좀 많이 올라갔지 않나 싶습니다. 일단 보시게 되면 일단 이번에 제약 바이오 저희 머크랑 계약했잖아요. 그거에 대해서도 한번 설명이 있고요. 오늘 이제 롯데 호텔 제주 여기서 좀 진행을 한다라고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거 IR 발표 후에는 조금 주가가 상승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습니다, 어제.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상승폭 이어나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어떻게 다들 잘 매매를 하셨는지 좀 잘 하셨으면 좋겠는 마음에서 영상도 그렇게 찍었고요. 제가 앞으로도 올라갈 수 있는 타이밍에 영상 계속해서 잘 찍어 드릴 테니까요. 좋아요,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. 일단은 왜 IR이 되면 주가가 올라가냐? 그거는 일단 그냥 관심도가 일단 전부입니다. 일단 주식이라는 건 누군가에게 관심이 있어야 그리고 잘 팔리겠죠. 주식도 하나의 물건입니다. 주식도 하나의 물건이기 때문에 사람들의 관심이 있고 그게 흥해야 잘 팔립니다. 그래야 주가도 올라가는 거겠죠. 그래서 보시게 되면 이거 HLB입니다. HLB인데 2월 21일 날 IR 발표 있습니다. 그래서 주가 상승 그 전부터 계속 엄청나게 했죠. 그렇게 21일 날 IR 발표 후에 조금 눌렸습니다. 그렇게 보면 일단 IR 발표가 있다라고 하면 굉장히 긍정적으로 주가에는 이슈가 된다. 왜냐면 관심도가 올라가기 때문에. 그렇기 때문에 알테오젠 좀 이렇게 많이 올라갔고요. 자, 그러면 알테오젠만 좀 올랐냐? 다른 바이오주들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살펴보고 진행을 할게요. 일단은 오늘 전체적으로 보시게 되면 일단 전체적으로 한번 볼게요. 자, 보시게 되면 일단 앱클론 오늘 굉장히 상승 많이 했습니다. 15%로 상승했고요. 그 다음에 바이오니아 14% 상승했습니다. 알테오젠 13% 상승을 했었고요. 그리고 추가적으로 밑에 쭉 이렇게 다 오늘 전체적으로 상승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. 거래대금 굉장히 알테오젠이 압도적으로 많고요. 그 이후에는 이제 전부 다 이제 조금씩 많이 올라가고 있습니다. 바이오니아도 일단 좀 오늘 전체적으로 장 흐름 먼저 보고 갈게요. 이제 보시게 되면 바이오니아 오늘 16%로 굉장히 상승폭이 크게 확대됐습니다. 그리고 앱클론 볼게요. 앱클론도 지금 계속 상승세 어마어마하게 타고 있잖아요. 이렇기 때문에 지금 바이오 쪽 지금 다들 보셔야 됩니다. 또 오늘 초전도체 있었죠. 초전도체 이슈 때문에 지금 전체 다 하락했고요. 전체 다 하락하면서 반도체 쪽 반도체 쪽이랑 지금 2차전지, 그리고 뭐예요? 비트코인 난리 나고 있잖아요. 비트코인 관련주, 2차전지 이런 식으로 눈 돌리고 있는데 지금 눈 돌릴 때 저희는 옆에서 알짜배기로 계속 수익 봐야 된다라는 거예요. 이렇게 알테오젠도 오늘 제가 어제 말씀드린 대로 IR 개최 전에 상승폭 올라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어제 분명히 어제 영상입니다. 어제 영상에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듣고 저희 방에 계신 분들은 충분히 수익 봤을 거고요. 자, 그리고 제가 영상에 계속 남겨드리는 이 얘네들, 일단 알테오젠은 저희 머크랑 독점 계약 후에 치료제약 기술 청구 소식 계속해서 뭔가를 내고 있잖아요. 이렇게 한번 내고 또 뭐예요? 주가 잘 가니까 또 바로 이제 자회사에서 무언가를 만들어도 뉴스로 엮어낼 수가 있는 겁니다. 그전에는 주가가 반응을 안 하면 얘네가 굳이 이거를 낼 필요가 없겠죠, 뉴스를. 근데 알토스 바이오로직스, 이게 알테오젠의 자회사입니다. 자회사인데 망막혈관 질환 특허 출원했습니다. 그건 뭐예요? 당연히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슈예요. 특허 출원을 했으니까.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런 반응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지금 기존 약보다 더 나은 시력 개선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라는 뉴스에도 충분히 주가 반영된다. 그리고 지금 주가가 혹시라도 내려오게 된다라고 하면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지금 IR 개최 후에는 이제 주가가 조금 내려올 수 있습니다. 내일 IR이 있고요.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는 아직 매매거래 정지 남아있기 때문에 매매거래 정지가 되려면 22만 원 기억하시면서 매매하셔라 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그게 내일 찍고 매매 정지가 될지, 그리고 매매 정지가 안 되기 위해서 주가를 한번 눌러줄지 그건 한번 봐야 되는데, 이 정도 광기라고 하면 지금 거래량이 많지도 않은데 계속 위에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계속해서 상승을 하고 있죠. 그리고 또 보시게 되면 외국인들 계속해서 매수를 끊임없이 하고 있습니다. 여기에 절반 이상은 외국인이라고 보셔도 돼요. 지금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계속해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흘러간다라고 하면 매매거래 정지는 얘네한테 훈장이 될 수 있어요. 매매거래 정지가 되고 나서는 이제 다시 한번 정지된 일정 기다렸다 다시 한번 크게 상승하려고 이런 식으로 주가를 말도 안 되게, 말도 안 되는 거예요. 지금 말도 안 되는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 정도 조정을 줬다라는 건 말도 안 되는 상승이기 때문에 이런 상승 앞으로도 제가 또 다른 종목으로도 가져가실 수 있게 제가 드리는 부분 영상 마지막에 풀어드리고 있잖아요. 쭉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그리고 휴젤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. 오늘도 상승을 할 수 있다라고 어제도 또 분명히 말씀드렸어요.
휴젤 같은 경우에도 오늘 1.4% 상승을 했는데요. 일단 고점 부분 3%까지 상승했습니다. 어제 대비 이제 어제 고가 대비만큼 올라가진 않았지만 어제 종가 대비 더 한번 올라갔죠. 지금 휴젤도 마찬가지입니다. 고점 대비의 물량이 거의 없습니다. 그렇다는 건 뭐예요? 외국인들 계속 들어오고 있는 거 확인되시죠? 충분히 내일도 상승 충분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내일도 눈여겨봐야 될 휴젤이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. 영상에 말씀드렸고요. 제가 이렇게 가족 단톡방에서도 수시로 말씀드려요. 그렇기 때문에 영상에 기억을 못하고 매매를 못하실 것 같으면 010-4829-3958번, 010-4829-3958번으로 문자 5번 주시면 제가 단톡방에 초대를 해드립니다. 초대해서 오시면요, 영상 따로 안 보셔도 되고요. 영상 안 보시고 그냥 가족 단톡방에서 그냥 뉴스랑 그리고 가격 단가 이런 거 올려드리면 그것만 확인하시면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좀 더 편안하게 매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가족방 들어오시면 되고요. 들어오시는 방법은 010-4829-3958번으로 문자 5번 주시면 제가 확인해서 이분들은 바이오를 주목으로 하고 있구나라고 인지를 하고 초대해드리고 있으니까요. 휴젤도 내일 보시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. 그리고 또 하나, 유한양행 제가 저점 잘 잡으면 상승폭 다시 한번 크게 가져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. 지금 내일 추가적으로 매수를 해도 되는 그런 마지막 단가 왔습니다. 이유가 뭐냐? 일단은 오늘 보시게 되면 양봉이 되게 크게 올라왔고 최근 3일 동안 거래량이 계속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. 그 말은 뭐예요? 누군가에게 집중이 되고 있고요. 그리고 오늘 양봉이 지금 이틀 동안의 거래량보다 종가보다 다 잡아먹는 그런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이거는 충분히 상승하고 7만원 선만 뚫어줄 수 있는 내일 흐름만 나와주게 된다라고 하면 전고점인 8만원 부분까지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. 지금 기관이랑 외국인들 물량 아직 보유량 계속 남아있다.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들 기관이 들어온다. 개인은 아직 잘 모른다. 지금 본전 왔을 때 팔려고만 하는 개인분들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개인의 물량이 빠져나가면 오히려 세력들은 좋아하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이만큼의 매물대 잘 소화했다라고 보여지니까 내일은 상승폭 올라가면 7만원, 8만원 뚫어줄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잘 확인하셔야 되고요. 자, 그리고 저희 유한양행까지 봤고요. 다음 HLB죠. HLB는 오늘 좀 하락을 했습니다.
HLB는 하락을 했는데요. 일단 하락을 한 이유는 주식 별거 없습니다. 당연히 상승을 했으면요, 내려와야 되고요. 저점 부분을 다시 한번 바닥을 잘 다져야, 매물을 잘 소화를 해야 상승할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런 하나의 흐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여기도 보시면 하락했다 다시 올라가잖아요. 여기도 하락했다가 다시 올라갔는데 어때요? 이 부분에서 다시 한번 저점 만들어줘야 저희 더 큰 상승. HLB 같은 경우에는 지금 8만원 선을 복구하려고 그렇게 가는 종목이 아닙니다. 그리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오늘 왜 내려왔냐? 일단 어제 600억치의 전환사채가 있었습니다. 그 말은 뭐냐? 얘네가 운영자금을 위해서 이렇게 만들었다라고 하지만 이게 개인 주주분들에게는 당연히 악재성으로 뜨일 수밖에 없습니다. 그에 따른 하락 조금 나왔다. 하지만 5일선, 11선까지 얘네가 내려갈 이유가 없었는지 위에서 잘 놀고 있습니다. 내일 모레까지 한번 일단은 하락이 나왔으면 조심해야 됩니다. 조심해야 되기 때문에 하락이 나온 시점부터 2, 3일 동안은 지켜봐야 된다. 하락이 나온 후에부터 2, 3일 동안은 지켜봐야 된다. 하루, 이틀, 3일. 그 다음에 올라가죠. 보셔야 됩니다. 하루, 이틀, 3일 저점 올라갑니다. 제가 이거를 계속해서 말씀을 좀 드리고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런 저만의 기준이 있기 때문에 조금 매매를 하는데 그렇게 어렵진 않지만, 그래서 안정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지만 알테오젠 그래서 무서워서 지금 못 들어갑니다. 하지만 어제 같은 경우 왜 올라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냐? IR 개최가 내일로 다가왔기 때문에 내일까지는 상승폭 이뤄낼 수 있다. 하지만 내일 이후에 조정이 오면 전 다시 들어갈 겁니다. 저점 잡아서 다시 들어갈 거니까요. 가격 대응 듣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가족방에 오시면 되고요. 가족방 들어오는 방법 010-4829-3958번으로 문자 5번 주시면 제가 확인해서 들어올 수 있게끔 다 도와드릴 거니까요. 몰라서 못하면 안 됩니다. 몰라서 못한다고 핑계대고 있으시면 남들에게 뒤처져요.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라도 도움을 받으시려고 해야 되고 누군가 도움을 준다고 했을 때 받아야 됩니다. 제가 그 도움 드릴 거고요. 지금 또 하나 큰 도움이 있습니다. 영상 마지막에 드린다고 했던 시장 이슈 전에 바이오 시장 옵니다. 이슈 전일 때 좀 받아가셔라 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. 문자 5번 주시면 돼요. 지금 2024년도 임상 결과가 곧 발표 예정인 것들만 갖고 왔고요. 지금 제가 계속 보여드리잖아요. 지금 이런 식으로 오늘도 보시게 되면 바이오니아 왜 올랐어요? 탈모 상품 이거 공급 계약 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독점으로 공격적으로 얘네가 체결했습니다. 독점이고 얘네가 굉장히 크게 올랐죠. 그리고 인트론바이오 얘네도 오늘 올랐습니다. 대장암 유발 이거 제어물질 확보 유효성 확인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오늘 얘네도 7%가량 상승하면서 마무리했고요. 보시게 되면 계속해서 뉴스가 나왔다라고 하면 바이오 쪽은 올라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시장 전에, 이슈 전에 좀 가져가셔라 라고 말씀을 좀 강력하게 드리는 거고요. 바이오 시장 진짜로 옵니다. 왔을 때 저 기억나서 그때 다시 한번 주세요 하시면 이미 뉴스 후니까 어깨 위로까지 올라와 있을 겁니다. 그럼 그때 어깨에서 또 머리에 파시려고 하지 마시고요. 지금 발목에 왔을 때 머리에 팔 생각보다 이렇게 안 좋은 생각으로 하시면 안 되고요. 문자 5번 주시면 제가 발목에서 머리에 팔 수 있는 그런 단가적인 부분까지 체크해 드릴 테니까 010-4829-3958번으로 문자 5번 주시고요. 글로벌 파트너스들이 다 주목하는 회사들만 갖고 왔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2024년도 임상 결과가 굉장히 중요하고요. 이거를 얘네가 주목을 하고 있다. 근데 큰 문제가 없으면 완료가 될 겁니다. 이게 새로운 신약을 개발하는데 15년에서 16년이 걸린다고 해요. 근데 이제 그 폭발적인 시기가 이제 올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글로벌 파트너스들이 주목을 하고 있는 이유가 있는 거고요. 문자 5번 주시면 그 종목들 제가 정리해서 드렸습니다. 이미 드렸어요. 이미 드렸는데 모르시는 분들은 모르실 수 있습니다. 제가 가족 단톡방에다가 이렇게 2024년도 임상 결과 발표를 앞둔 저희 모음집 다 보내드렸으니까요. 이거 보시고 판단하셔서 매매하시면 충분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거 하나라도 2024년도 바이오는 충분히 정복하실 수 있으니까요. 저거 충분히 받아가시고요. 지금 또 남들 모를 때 하면 안 갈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닥이니까 당연히 안 가는 거예요. 하지만 지금 다른 쪽에 뭐 바이오 외에 2차 전지라든지 반도체 쪽이 들썩인다고 거기에 눈 돌리지 마시고요. 거기에 눈 돌리시면 손실이 나기 쉽습니다. 이미 고점인 것들이 많아요. 바이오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거 고점이 아니라 저점이라고 했잖아요. 그거 잡고 조금씩 기다려보시면 충분히 올라갈 자리들만 모아놨으니까요. 이거 충분히 가져가셨으면 좋겠고요. 무료로 나눠드립니다. 제가 가족분들을 좀 더 모집하기 위한 제가 공부를 하는 종목들 뿌려드리는 거니까요. 010-4829-3958번으로 문자 5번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영상 앞으로도 제가 바이오 쪽 계속 다뤄드릴 테니까요. 좋아요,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. 문자도 많이 보내주시면 많은 분들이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